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잘들 지내셨는지요? 오늘도 많이 바빴습니다. 오늘은 비너분들이 많이 나오셨다고 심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제가 택배가 밀려 있어서 몇 분은 못 해드렸고 몇 분은 진짜 너무 먼 곳에서 오셔서 제가 해드렸습니다. <laughs> 자, 바이솔이 요즘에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애들이 잘 자란다고 작년에 심어가신 것도 너무 잘 크고 있다고 일부러 또 찾아와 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택배가 좀 많이 밀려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무리 늦어도 돌아오는 화요일까지, 월요일까지는 다 보냅니다. 그 안에 제가 화분 이렇게 보내고 또 매장 오신 분들 또 그 응답도 해드려야 되고 또 영상 올라간 데서 댓글도 남겨드려야 되고 몸이 많이 <laughs> 좀 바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토동이가 좀 제가 실수를 많이 하죠. 그런데 또 어여삐 봐주세요. 어여삐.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오늘 바이솔 지금 여러 군데 다녀왔는데요. 막 그 농장 그 안에서 이렇게 키워가지고 애들이 좀 너무 시퍼렇고, 또 하나는 이제 봄에 팔고 남은 아이들 또 있어서 하엽도 많이 져 있고 뭐 좀 그래요. 그래서 눈에 영 안 차고 한 가지만 찾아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성심성의껏 최대한 좀 보답해드리고 싶어서 노력을 많이 하니까 그거 좀 봐주시고요. 자, 오늘 또 서론이 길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 뭔지 아시죠? 희경분이에요. 저는 그 분이 여러 군데에서 제가 봤잖아요. 여러 군데서 봤고 또 제가 디자인 또 이렇게 공유해 가지고 해드리기도 하고, 저는 이도분도 좋고 다 좋은데 희경분은요 정말 뭐라 그럴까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흙이 너무 좋아요. 진짜 최상의 흙을 이렇게 쓰시고요. 또 하나는 너무 이제 정직하게 만드세요. 사실은 너무 정직해서 약간 뭐라 그럴까, 이렇게 타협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좀 어쩔 때는 그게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그 희경분해만큼은 최선을 다하는 거. 이 화분을 보면 알아요. 화분을 보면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너무 옛날 유약 아니냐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요런 색감 톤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솔직히 저는 좀 너무 똑같은 비슷비슷한 것들이 너무 야생화는 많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가끔 제가 좀 튀게 해달라 그러고 좀 다른 색상으로 해달라 그러고 좀 그래요. 제가 지향하는 색은 사실은요, 요런 거예요.
약간 보라톤이 가미되어 있고 이렇게 진사 색깔이 들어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톤을 사실은 너무너무 사랑해요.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건 제가 요렇게 만들어 달라고 했던 분들이에요. 근데 그것도 약간 보라색이 좀 많이 가미된 그런 색을 제가 많이 지향을 하는데, 이 화분 야생화를 심으시는 분들은요, 요런 톤, 요런 톤, 또 요런 톤 이런 거를 많이 지향을 하세요. 왜 그런가 했더니, 자 보세요. 자, 개발선인장 3만원짜리입니다. 이거 3만원짜리인데요. 너무 예뻐서 제가 다 업어 갖고 왔어요. <laughs> 다 업어 갖고 와서 이거를 지금 그 트레이 6구짜리에 지금 18개 요렇게 업어 갖고 왔는데, 매장 오신 분들이 너무 예쁘다고 하세요. 저는 이 처음에 갖고 오면 다 어떻게 감당하는 걸 잘 못하잖아요. 자 보세요. 요거는 꽃드락을 하나도 안 뿌려준 거예요. 요거는 지금 현재 오늘 꽃드락을 듬뿍 뿌려준 겁니다. 그럼 내일 어떤 현상이 오나, 꽃밥이 어떻게 틀려지나 그런 걸 한번 볼 거예요. 색감이요. 제가 요즘에 이렇게 개발선인장 시리즈로 좀 가지고 오고 싶고, 또 좀 특이한 거, 오늘 항우호접인가 한 분이 다 심어 갖고 가셨어요. <laughs> 그리고 사랑초들도 다 이렇게 막 모듬으로 심어 가지고 가시고, 그래서 오늘은 매장에 손님들이 조금 많았습니다. 그래 이제 조금 바쁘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렇게 지금 희경분에 요렇게 제가 심어 봤어요. 일부러 이렇게 포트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니까 너무 폼이 안 나요. 너무 폼이 안 나서 그냥 이렇게 심었습니다. 하나는 제 거 하지 이러면서 <laughs> 나중에 또 이거 없어서 못 팔게 되면 <laughs> 뽑아도 드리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심은 거하고 안 심은 거하고 같은 분입니다. 똑같은 사이즈의 분인데 심은 거하고 안 심은 거하고 너무 차이 나죠? 여러분들 희경분이요, 진짜 야생화의 정석, 야생화 분의 정석. 그런데 예전에 야생화 분은 정말 분 작은 거 하나에 너무너무 가격이 비쌌어요. 잠시만요. 요게 야생화 분으로 나왔던 거예요. 요런 게요. 이거 8만원씩 12만원씩 막 그렇게 샀던 겁니다. 실제로요. 요런 진사 색깔 들어가 있는 게 예전에는 되게 유행했거든요. 이런 게 막 15만원, 13만원 이렇게 샀던 거예요. 이게요. 예전에는 이렇게 분재 심는 식의 이런 분들이 엄청 잘 나왔고요. 그리고 나지막해서 분재를 심었더랬어요. 그래서 요런 분들이 거의 돈 10만원씩 했었습니다.
자, 요거 솔길분, 요 지금 솔길분, 요 분이 요게 옛날에 이런 게 13만원, 14만원 이랬었어요. 자, 그런데요, 희경분 하나에 뭐 12만원, 조금 작은 건 10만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실제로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큰 거, 이게 25cm예요. 여러분, 이게 25cm예요. 보이시죠? 25cm고 높이도 25cm, 26cm예요. 보이세요? 그런데 이렇게 큰 분 12만원. 그리고 지금 요거는 9만원짜리예요. 이거는 9만원짜리예요. 9만원짜리. 그리고 요거는 10, 22예요. 그리고 요거는 10, 20, 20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가격을 이렇게 착하게 드리는 거는 원래 그 사이즈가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 이렇게 크지 않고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그리고 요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그리고 조금 작은 사이즈 해서 333. 작년 지난해 명절 때, 추석 때, 그쵸 여러분들, 벌써 제가 여기 온 지 1년이 넘었어요. 10월 2일 날 이사 왔잖아요. 그런데 지금 10월 오늘 13, 뭐, 예, 저기 그렇잖아요. <laughs> 13일인가? <laughs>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네요. 그러면 벌써 1년이 지났잖아요. 그 전에 이거보다 작은 거 해가지고 제가 계산 잘못해서 78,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추석 명절 선물로 선물처럼 보낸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2+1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획으로 사장님한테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었어요. 그랬는데 세상에 분을 이제 그 얘기는 했어요. 구절초 심을 계절입니다. 조금 큰 사이즈도 좀 준비 좀 해주세요 했더니 세상에 분을 이렇게 크게 해갖고 오셨어요. 이렇게 크게 해갖고 오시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없어요. 제가 판매했던 거 디자인이 같은 거는 있었을 거예요. 요거 작은 버전이었어요. 요거 작은 버전으로. 근데도 그때도 작은 버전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렇게 해서 14, 15, 16 이렇게 해가지고 분을 해갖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명절 전에 이제 명절 특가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선물처럼 판매하려고 기획을 했는데 세상에 사장님께서 구절초 얘기했다고 이렇게 큰 게 화분을 해갖고 오신 거예요. 그러면 이게 흙값이 남을까요? 안 남아요. 더 받고 싶어도 기획을 그렇게 했어요, 진짜로. 그리고 희경분은요, 진짜 제가 장담하건대 흙을 정말 정말 좋은 거를 써요. 흙을 최고로 좋은 걸 써요. 그리고 이 분이 너무 괜찮아요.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알고요. 식물이 너무너무너무 잘 돼요. 진짜로요. 그래서 다른 게 다 필요 없어요. 식물이 잘 되면 성공이다. 자, 요거는 안 심어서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뽀대가 안 나죠. 그런데 이거는 심어서 이렇게 놓으니까. 여러분, 제가 이 개발 선인장도 여러분들한테 판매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여기는 다육식물 같이 하고 이러니까 올해 올 여름에서부터 지금 구근식물, 그 다음에 다육식물, 저기 이런 구근식물도, 그 다음에 선인장 종류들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 개발 선인장하고 그 다음에 뭐 월계수나무라든가 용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걸로 교배해 가지고 이거 한 촉에 또 한 서너 촉에 뭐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판매를 해요. 꽃이 물론 이거보다 엄청 큰데 저는 이 개발 선인장 꽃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투톤으로 이렇게 꽃이 피는데 너무 이쁘죠. 그래서 농장에서 이렇게 꽃을 피고 나온 다음에 꽃이 다 지고 나면요. 지금 피기 시작해서 흙을 반밖에 못 털어냈어요. 많이 털어내면 몸살이 할까봐. 꽃 다 지고 나면 그 다음에 흙을 싹 털어가지고요. 다른 거 없어요. 토동이 흙 반, 그 다음에 야생토, 제가 파는 약토 그거 반 섞어가지고 심어주세요. 그냥 심어주시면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말이 필요가 없어요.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얘를 하시고 그 다음에 꽃 피는 시기가 언젠가 하고 인터넷에다가 물어보면 다 나와요. 그때 알갱이 영양제 좀 듬뿍 올려줘 가지고 꽃을 피게끔 해주시고, 얘는 찬 기운을 받아야 꽃이 피는 거예요. 얘는 따뜻하게 키우면 안 돼요. 찬 기운을 받아야 꽃망울을 맺습니다. 그래서 선선한 곳에, 선선하지 않으면 창문이라도 열어놓고 선선하게 키우세요. 자, 그래서 이 화분에 제가 개발선인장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어때요? 가격 말씀드릴게요. 이게 12만 원이에요. 아, 아까 이게 9만 원이에요. 6만 원이에요. 6만 원, 이게 9만 원이에요. 그러면 12만 원짜리, 9만 원짜리, 6만 원짜리 이러면 가격이 얼마예요 도대체? 그런데 제가 사장님께 말씀드렸어요. 분을 크게 해갖고 왔지만 기획으로 해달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거 딱 말씀드릴게요. 분 가격 얼마 안 남아요, 저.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이게 좀 늦게 나왔죠? 늦게 나왔어도요, 여러분들한테 가격 그렇게 해드려요. 선물처럼 해드리려고 11월에 크리스마스 나눔 뭐 이런 거보다 이렇게 지금 이제 10월이잖아요. 그럼 11월에 제가 미리 크리스마스를 항상 했었는데 이걸로 하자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기획입니다. 기획으로 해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3개에 12만원. 한 개에 12만원인데 요렇게 해서 12만원. 너무 좋죠. 그리고 사이즈가 심기가 너무 좋고요. 분이 작지 않아요. 이게 요거에 20cm, 요게 22cm, 요게 25cm. 높이도 작지 않아요. 높이 21cm, 25cm, 요거 21cm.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요. 분이 조금 작은 건 또 교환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작은 거 보내지 마세요. 그러면 맞춰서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분이 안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닙니다. 여기 희경분이 제가요 여기 있는 분을 정리를 못해요. 왜 그러냐면 사이즈가 똑같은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나마 있는 걸로 추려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제 이게 한 박스에도 안 들어가요. 두 개만 들어가고 한 박스 또 여러분들한테 택배비 제가 4,000원 밖에 안 받죠. 그런데 저는 분값이 5,000원, 6,000원, 7,000원 박스 사이즈에 따라서 틀리고요. 무게에 따라서도 틀려요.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택배비 4,000원만 받고 이렇게 해서 2+1으로 진행을 하면서 특가 12만원에. 그런데 요 분 빠지고 봄에는 희경 사장님께서 봄에 지금은 이걸 사이즈를 당신이 이렇게 좀 크게 만들어 줬지만 정말 안 남는데요. 그래서 이제 봄에 들어오면 요거보다 작게 들어올 수 있어요. 사이즈가. 그런데 그 여러분들 작게 들어온다고 가격, 응? 제가 올려받았다고 안 사주시면 안 돼요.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데 착하게 드릴 때만 업어가시면 안 되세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요번에 요렇게 자, 사이즈 여기 거는 지금 요거를 하나 누가 업어 갖고 가셨어요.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제가 해놨나요? 요렇게 랜덤입니다. 골라드리지 않아요. 골라드리지 않고요. 그냥 저는 조금 분이 하나는 큰 사이즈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드릴게요, 여러분. 그리고 매장에 오신 분이 아까 또 3세트 가지고 가셨어요. 오셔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여기서 골라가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좋잖아요. 우리 지인분 중에 서산에 사시는 분 계셔요. 나는 분값을 다 주고 샀는데 이렇게 착하게 파느냐고. 가끔 저도 그런 소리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들한테는 선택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분은 돈 다 주고 샀는데 어떤 분은 돈 다 주고 사고 속상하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가격을 맞춰 드리잖아요. 왜? 명절, 추석 명절 특가로 해드리려고 기획으로 미리 준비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했던 거였는데 세상에 이렇게 분 사이즈를 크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절충을 하고 사장님한테도 조금 더 챙겨드리고 저도 절충을 하고, 저요 여기서 마진 진짜 거의 안 남아요. 없어요. 근데 요즘처럼 이렇게 어려울 때 서로 돕자는 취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분 큰 거 필요하시면 요렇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10세트? 그쵸? 10세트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제 또 추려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요게 빠지고 봄에 들어오면 제가 가격을 이제 더 이상은 뭐 가격을 이렇게 확 명분이 없어요. 명분이 없고 너무 사장님한테 죄송해요. 그래서 일단은 사장님한테 요렇게 요렇게 해서 맞춰드리는 취지에서 요걸 하는 거니까 그 취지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화사하고요. 제가 꽃드락, 꽃 개화제, 꽃드락, 진짜 꽃 풍성하게 피고요. 웃자라지 않게끔 해주는 게 중점이에요. 웃자라지 않으면서 이렇게 살밥 통통하게 찌게 하면서 꽃을 많이 물게끔 해준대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 꽃 이렇게 핀 애한테는 안 폈고요. 여기에다가 잔뜩 뿌려놨어요. 어떤 식으로 꽃을 많이 물어주고 꽃이 단단하게 피는지 보려고요. 그리고 요거 화분 하시면서 이거 주문하시면 제가 5,000원 DC에서 25,000원에 드릴 거고요. 저는 개발 선인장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30,000원 제가 받을게요. 그래서 요거 분까지 같이 하시면 원래는 이게 택배비를 따로 받아야 돼요. 그런데 희경분 하시는 분에 한해서 요거 택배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택배비 받잖아요. 꽃은 합배송이 안 돼요, 여러분. 화분하고 어떤 분들은 같이 해달라 그러시는 분들 계셔요. 작은 거는 포장이 가능한데 이렇게 큰 거는요, 포장 잘못했다간 다 망가져요. 그래서 꼭 꽃값에 택배비 4,000원, 화분에 택배비 4,000원을 받는데 요번만큼은 제가 요거 꽃만 하시는 분들은 물론 택배비 받아요. 그런데 화분 하시는 분들은 택배비 따로 별도로 안 받고요. 요 화분에서 택배비 4,000원만 제가 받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12만원. 너무 기회가 좋아요. 기회가 너무 좋고요. 이제 취지는 사장님도 돕고 저도 돕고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저도 돕고 도움이 되고 그렇게 하자는 취지에서 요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희경분 미리 받아서 판매하시는 분들 아마 이렇게 주는 거에 대해서 저한테 항의 전화 벌써 몇 번 받았어요, 제가. 그런데 기회가 기획으로 들어왔고 그 취지가 이러니까 그거 널리 양해해 주시고요. 정말 사이즈 넉넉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요 기회 놓치시지 마세요. 자, 오늘은 제가 희경분 요렇게 소개해 드리면서요, 마무리할까 합니다. 좋은 시간들 되시고요. 토동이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